엘리야가 사르밧 과부의 집에 머무는 동안 과부의 아들이 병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죽었죠. 아들 잃은 슬픔에 젖어 있는 사르밧 과부를 위해서 엘리야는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엘리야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과부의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사르밧 과부에게는 이 아들이 모든 희망이었죠. 비록 다시 살아나긴 했지만 잠시나마 죽어있던 그 순간은 그 여인에게서는 큰 시련의 시간이었습니다. 살아가면서 누구에게나 시련이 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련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잘 알게 되고 또 기도의 능력을 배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련을 통해서 더 큰 복을 얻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제 시간이 삼 년이 흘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동안 전혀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모든 식물들이 다 타들어갔습니다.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씀하시기를 아합을 만나러 가라고 했습니다. 이제 비를 내려주시겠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아합은 곧 물 근원을 찾기 위해서 직접 나섰습니다. 아합의 궁내 대신 오바댜를 데리고 갔죠. 오바댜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학살할 때에 백 명을 숨겨가지고 동굴에 오십 명씩 나누어서 물과 떡을 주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사람 칠천 명이나 남겨두었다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오바댜였겠죠. 이스라엘이 비록 크게 타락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이 즉시 그 나라를 망하게 하지 않으셨던 이유가 바로 이런 사람이, 이런 사람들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오바댜를 보면서 성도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성도의 세상살이가 어떠한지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의 신앙은 열매로 나타나야 합니다. 성도는 자신이 가진 믿음을 행위로 그것이 증명되어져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의 열매입니다. 삼 절과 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아합이 오바댜 궁내 대신을 불렀다. 오바댜는 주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는 사람으로서 이세벨이 주님의 예언자들을 학살할 때에 예언자 백 명을 쉰 명씩 동굴에 숨기고서 먹을 것과 물을 대준 사람이다.
엘리야가 아합을 만나러 갈 때에 아합은 궁내 대신 오바댜와 함께 짐승에게 풀을 먹일 만한 곳을 찾으러 갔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오바댜가 어떤 사람인지를 잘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깊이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 예를 들면서 사 절과 같이 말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오바댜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이 바로 행동으로 열매로 나타났다는 것을 사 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말을 하고 있습니까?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학살할 때에 그 중에 백 명을 숨겨서 물과 떡을 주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는 가뭄으로 인해서 백 명이나 먹을 수 있는 물을 구하기도 쉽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백 인분이나 되는 양식도 역시 구하기는 더욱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바댜가 이런 일을 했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닙니다. 아무리 지위가 높은 사람이고 또 돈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이것은 정말 쉬운 일이 아니죠. 특별히 모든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학살해버린 그런 이세벨의 그런 어, 서슬퍼런 그런, 어, 정권 아래에서는 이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행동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은 삶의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평안한 상황에서는 누구나 다 신앙생활을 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북이스라엘의 분위기를 볼 때는 아주 어려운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우리가 평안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할 때든지 어려운 시기에 신앙생활을 할 때든지 우리는 신앙이 삶으로 나타나야 합니다. 말로만 경건을 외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건의 열매가 삶으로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과 같이 자유로운 신앙의 분위기는 이런 도전이 별로 없죠. 그렇지만 이 도전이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한 오히려 신앙이 느슨해져서 다 작은 도전에도 쉽게 타협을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우리의 믿는 바의 그 모습이 삶으로 열매로 나타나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둘째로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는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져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는 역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주님의 종으로서 마음 자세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칠 절을 보겠습니다. 오바댜가 길을 가고 있는데 마침 엘리야가 그를 만나려고 오고 있었다. 오바댜가 엘리야를 알아보고 머리를 숙여서 인사를 하였다. 엘리야 어른이 아니십니까? 오바댜는 궁내 대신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세상적인 지위를 볼 때에 아주 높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아합이 오바댜를 데리고 직접 이렇게 물의 근원을 찾아 나선 것도 역시 오바댜를 그만큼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오바댜는 아마 이 왕 다음으로 또 총리 정도에 되는 그런 지위가 있었을 것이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바댜는 엘리야를 향해서 머리를 숙여 인사를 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종을 존경하라 하는 그런 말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의 종을 존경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는 오바댜가 비록 세상적인 지위가 아주 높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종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진 세상의 지위를 내세우지 않고 엘리야를 향해서 겸손히 머리 숙여 인사를 했던 것입니다. 간혹 성도들에게 주의 종을 존경, 존중하라는 말을 많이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를 존중해야 한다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성도의 신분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주님의 종이라는 정체성이 분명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은 비록 세상의 지위가 높지만 어, 교회의 형제 자매를 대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의 직분자를 대하는 태도도 역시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비록 세상에서는 사장이고 정치 지도자의 신분이, 어, 신분을 주장하기 전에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바로 교회 안에서도 겸손해지고 또 형제 자매들 또 직분자들을 대하는 태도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과거에 한국의 초대교회 때는 머슴과 주인이 함께 교회에 출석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교회에서 주인이 종을 대하는 그런 태도, 그것은 세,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다 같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그런 정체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도는 바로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는 세상의 권위도 존중해야 합니다. 성도는 세상에서 살아가는 동안 자신의 상전도 역시 존중해야 합니다. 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른께서는 저더러 가서 저의 상전에게 어른께서 여기에 계시다고 말하라는 것입니까? 그러면 제 상전은 반드시 저를 죽일 것입니다. 방금 읽은 십사 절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전체를 볼 때에 오바댜는 자신이 이 세상에서 섬기고 있는 아합 왕을 아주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물론 아합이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이기 때문에 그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바댜가 엘리야 앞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서 오바댜는 분명히 아합의 신앙을 평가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그가 볼 때에 아합 왕은 어떻습니까? 형편없는 왕이었고 또한 폭군에 불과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바댜는 엘리야 앞에서 아합을 함부로 말하지도 않았고 부르지도 않고 또 존중하고 두려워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런 모습을 볼 때 성도들은 세상의 권위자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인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날 직장 생활을 할 때에 직원들이 상관을 너무 쉽게 비난하고 또 함부로 욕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태도가 합당하지 않습니다. 직장의 상사뿐만 아니라 오늘날 비즈니스를 함에 있어서도 역시 손님이 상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소위 말하는 진상 손님이라는 그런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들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의 권위도 역시 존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명심을 해야 하겠습니다. 성도의 세상살이 이것이 어떠해야 한다고 했습니까? 성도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성도의 신앙이 열매로 나타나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세상의 권위도 존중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성도로서 살아가기가 쉽지 않은 세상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